샬롬 할렐루야. 고린도 후서 1장 21에서 22절입니다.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아멘. 사도행전 2장 38절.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요한복음 14장 16, 17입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요한복음 15장 26절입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아멘. 제목은 구원의 징표인 하나님의 선물 성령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첫사람 아담이 불순종의 죄를 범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후에도 그를 잊지 않으셨고 인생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도록 이끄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때가 되어 예수님을 화목 제물로 보내주셨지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를 회복해 인생들과 다시 함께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을 받으시고 돌아가심으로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 승천하신 후에는 또 다른 보혜사 성령을 보내셨지요. 예수님께서 천국에 가는 길을 열어주셨지만 인생들이 그 길을 끝까지 가기에는 역부족이라는 것을 아셨기 때문이지요. 보혜사 성도를 보호하고 돕는 성령을 지칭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려주신 것처럼 성령을 보내심으로 그 사랑을 다시 한번 확증시켜 주셨지요. 사도행전 1장을 보면 부활하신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분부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 곧 보혜사 성령을 기다리라 하셨지요. 또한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증인이 되라 하셨지요. 제자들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했습니다. 그곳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처형을 당하시기 전에 최후의 만찬을 했던 곳이지요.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던 곳이기도 합니다. 주님께서 승천하시는 모습을 목격한 500여 명 중에 120명이 그곳에 모여 성령 세례를 받고자 간절히 사모했습니다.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에 보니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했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던 사도와 성도들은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성령, 불같은 성령 세례를 받았지요. 성령 충만함을 받은 그들은 성령으로 말하게 하심을 따라 각 나라 방언을 했는데 그 소리가 굉장했습니다. 오순절을 맞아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던 경건한 유대인들과 개종한 이방인들이 예루살렘에 왔다가 이 광경을 보고 다 놀라 기이 여겼지요. 모든 사람이 놀라고 당황하여 이것이 도대체 어찌 된 일이냐 하고 서로 말하는데 어떤 이들은 저희가 새 술에 취하였다라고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사도 베드로가 11 사도와 같이 서서 소리를 높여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 앞에 선포합니다. 이 사람들은 술에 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요엘 선지자를 통해 예언하신 대로 하나님의 영을 그들에게 부어주신 까닭임을 전했지요. 또한 구약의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성취되었음을 외쳤습니다. 이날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은 사람의 수가 무려 3,000명이나 되었지요. 사도행전 2장 38에서 39절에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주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라고 말씀한 대로이지요. 이를 계기로 예루살렘에 교회가 세워졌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는 물론 안디옥이라는 곳에도 교회가 생겨 사도 바울의 전도 여행이 시작되었으며 세계 곳곳에 복음을 전할 크리스천들이 그리스도인이 생겨났습니다. 사도행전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 사도들의 행적을 기록한 책이죠. 1장에서 12장까지는 사도 베드로를 중심으로 13장에서 28장까지는 사도 바울을 중심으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어떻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웠는지에 대한 성령의 역사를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제국 시민권을 가진 유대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데 앞장섰지요. 그러나 다메섹 도상에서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철저히 회개한 후에 성령을 받고 권능을 받아 이방인 선교에 힘썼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칼로 목베임을 당하는 그 순간까지 그는 아시아와 유럽의 많은 교회를 세우며 14권의 성경을 기록하였지요. 사도행전 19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을 할 때 일이 나옵니다.
당시 소아시아에 위치한 에베소는 아시아 선교의 전초 기지가 될 조건을 두루 갖추고 있었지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 들렸을 때 어떤 제자들을 만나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라고 묻자 아니라 우리는 성령이 있음도 듣지 못하였노라 대답합니다. 이에 사도 바울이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라고 재차 질문하자 제자들이 요한의 세례로라 라고 대답합니다. 에베소 교인들은 세례 요한의 물 세례는 받았지만 성령이 무엇인지 왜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하는지조차 몰랐지요. 오늘날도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 세례는 받았지만 성령 세례를 받지 못한 사람이 의외로 많습니다. 물 세례는 교회에 다니며 어느 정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자연히 받게 되지요. 하지만 성령 세례는 내가 받고 싶다고 해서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아 회개하고 마음 중심에서 예수가 정령 구세주라는 사실을 믿을 때 죄사함의 은혜와 함께 성령을 선물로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람마다 물세례와 성령 세례를 받는 시점이 다르지요. 복음을 듣고 교회에 나와 물세례를 받은 후에 성령 세례를 받을 수도 있으며 물세례를 받기 전에 성령 세례를 먼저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하는 문제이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면 하늘나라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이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증거로 우리 마음 안에 성령을 선물로 주시기 때문이지요. 이처럼 구원의 징표인 성령을 받아야 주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 마음 안에 거하시면서 마치 가정교사처럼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시는 분이시지요. 엔진이 있어야 자동차가 움직이는 것처럼 성령은 우리가 천국을 향해 끊임없이 달려가게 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최상의 엔진 상태를 유지하는 것과 같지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처형을 당하시기 전에 자기 죽음과 부활에 대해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며 보혜사 성령에 대해서도 알려주셨지요. 요한복음 14장 16, 17절을 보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문을 열어놓으시고 온전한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을 선물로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령은 우리가 죄 가운데 살지 않고 하나님 말씀 안에 의롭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성령 받기 이전에 구습을 쫓아 살던 죄악된 모습을 버리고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진리를 쫓아 행할 수 있게 하시지요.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성령을 선물로 받아야 빛 가운데 행하며 온전한 구원을 받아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멘. 로마 시민권이란 재산, 직업, 신앙, 사상 등의 자유가 보장되는 로마 시민의 여러 권리를 말하지요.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 붙잡혀 채찍질 당하게 되었을 때 로마 시민권자임을 밝혀 위기를 모면하였지요. 로마 시민권자는 정당한 재판 청구권과 무참한 형벌에서 보호받을 권리를 가지고 있었지요. 로마 시민권은 부모에 의해 세습되기도 하고 돈으로 살 수도 있었답니다. 아멘.